3, 2, 1.
광기에 사로잡혀라. 광기가 퍼져나간다.
반대.
난 저기 존재다.
3, 2,
이성을 버려라. 부서져라.
도발하고 반지 건너가요. 끝에 붙어있는 거 좀 잘 쳐줘요.
이성을 버려라.
촉수.
광기가 퍼져나간다.
촉수 이거 정수막 깨져야 되고. 촉수 잠깐 점사.
광기에 사로잡혀라.
됐고 그만.
3, 2, 1.
부서져라.
자, 건너갈 준비합니다.
어포 끝.
광기에 사로잡혀라.
촉수.
이성을 버려라. 광기가 퍼져나간다.
폭탄 한 개하고 촉수 쪽으로 가야 됩니다.
가까이
자, 무띠라면은 다음 거 안 보고 넘어가겠네. 안 보겠죠?
3, 2, 1.
광기에 사로잡혀라. 너희 저항은 무위로 돌아갈 것이다.
자, 폭탄은 좀 기다렸다 할게요.
나의 힘은 무한하다.
진우 깔아놓고 한번. 바닥 있어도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안 아파요, 바닥.
느조스가 육체를 회복하고 있다. 멈추지 마라. 더럽는 짓이다. 공허가 다가온다. 이성을 버려라.
덧없는 짓이다. 공허가 다가온다.
어우, 느린 거 보소.
이성을 버려라. 덧없는 짓이다. 공허가 다가온다.
내려가는 길에 그 점막 좀 깨놔요.
난 저기 동굴의 존재다. 공허가 다가온다. 광기에 사로잡혀라.
자, 내려올 좀 내려오면 브레스부터 피해야 됩니다. 왜 이렇게 아파?
내 시선 아래 몸부림쳐라.
브레스. 자, 전발되면 전발하고 오고. 도발. 자, 이성 없으신 분들 보셔야 됩니다.
덧없는 짓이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공허가
자, 준홍님 거기 양꾼 시체 있으면 부활.
너무 멀리 벗어났습니다.
아, 그쪽에 아니, 없나? 이성 없으신 분들 지금 이성.
광기에 사로잡혀라.
오케이, 부활 들어갔고.
내 시선 아래 몸부림쳐라.
자, 폭탄 주시면 이성 확인해야 됩니다.
공허가 다가온다. 난 적이며
자, 이거 막 깨지면은 이성.
이성을 버려라.
자, 폭탄 지나고 앞으로 뭉치고, 나머지 앞으로 뭉쳐. 브레스 피하면서. 브레스 하면 더 온다, 이거. 자, 갈 준비하죠.
공허가 다가온다.
브레스 올 수도 있어요. 브레스 안 왔고.
오노란 미울이라.
발투.
느조스가 우리를 정신의 핵으로 유인하고 있다.
주인 앞에 머리를 조아려라.
난 저 역겨운 곳에 들어가지 않는 게 좋겠다. 광기의 자아를 잃을 수 있으니 놈을 처단해라.
자, 블러드.
광기에 너희를 삼킨다.
하나에 도발. 자, 진동 다 깔아놓고 지금. 도발.
버프 끝.
난 적이며 존재다.
전발, 전할 전발하고.
광 빡세죠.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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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빠집니다, 이거 빠집니다. 빠질 준비합니다. 이거 먹을 수는 먹. 자, 빠져, 빠져, 빠져. 야, 눈은 빠져. 이속기 없냐? 도발했고.
덧없는 짓이다.
자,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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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다음 폭탄 때는 그 같이 오니까 바닥이랑 그 공포랑 같이 오거든요. 그래서 좀 더 잘 살아야 되는데 좀 넓게 좀 더 넓게 살아, 넓게, 넓게, 더 넓게, 더 넓게, 평소 더 넓게, 넓게 진로 깔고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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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너희를 삼킨다.
자, 도발하고 바닥.
가치 없는 것.
자, 무조건 할게 이거. 램드 다시 가져가려면 가져가고 바닥.
다가온다.
자, 바닥, 바닥. 그림자, 그림자, 그림자 피해, 피해. 빠져나오고, 빠져나와. 어우, 렉 봐 진짜. 도발 해놨는데 잡겠지 이거는?
어포 끝.
난 무적이게 불굴의 존재다.
자, 그림자. 다음 주는 안 보겠네요. 일부러 정배당해서 딜할 먹도 있습니다.
광증이 너희를 삼킨다.
적당히 마무리하죠.
공허가 다가온다. 덧없는.